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예요. 자, 현재 녹화하고 있는 시간은 사월 십팔일 목요일 두 시 이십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사기꾼들과 다르게 그냥 시원하게 수익률부터 공개할게요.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도지코인, 세타퓨엘 여기까지는 현재 수익 중이고, 그 다음에 시빅은 현재 약 보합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가이드라인 꼭 확인하면서 움직이세요. 또는 시빅 가지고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쪽으로 들어와서 말 걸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현재 비트코인이 구천만 원까지 빠진 조정장이지만 저희에게는 오히려 좋은 겁니다. 잘 보세요. 자, 지난 반감기였죠. 이십 년 오월달 이후에 알트코인들의 상승폭입니다. 반감기 때 알트코인들 순환 펌핑 되면서 적게는 몇천 프로, 많게는 몇만 프로까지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감기 이후에 폭등 나올 종목들 미리미리 매집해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로 말 걸어주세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오늘 어떤 코인 공략해야 되는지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고, 그때는 피보나치로 봤죠. 영 점 삼팔이 구간 부근에서 추천드렸고요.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챙겨드린 종목이죠. 자, 이번 영상에서도 한 번 더 좋은 자리가 나왔습니다. 영상에선 제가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래요. 자, 우선 지금의 자리는 이전 데이터로 보았을 때 피보나치 되돌림 삼팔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맞죠? 여기서 보다 좀 간결하게 설명드릴게요. 피보나치 없애주시고, 자, 요렇게 parallel 채널로 한번 확인해 보면요. 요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훨씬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지금 현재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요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된 모습이에요. 상승 parallel 채널의 고유 특징은 저점을 올리고 고점도 같이 올려주면서 채널 하단부에서 매수하고 상단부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손익비를 올릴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굉장히 중요하죠. 어디입니까? 채널 하단부에 있죠. 채널 하단부에 근접해 있습니다. 추가로 현재 모든 알트코인들이 크게 빠지고 있는 시장에서 세타퓨엘 같은 경우는요, 노란 색깔 육십 일 이동평균선 지지 또한 굉장하게 잘 받아주고 있어요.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현재도 반등 나와주고 있는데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죠. 요 박스권 내 가격 방어 완벽하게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더불어서 채널 하단부에서 채널 중단부까지의 반등은 지속적으로 나와주었고, 채널 중단부에서도 지지를 계속 받으면서 채널 상단부까지 계속적으로 세 번이나 나와주었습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여러분들? 아니죠. 자, 이를 미루어 보았을 때 현재 자리에서 아래쪽 채널보다는 채널 중단부로 반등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을 알 수 있고, 빼놓을 수 없는 거래량까지 한번 보시게 되면요, 현재 장대 음봉 캔들 보시면 이쪽 아래쪽을 보세요. 빠져나간 거래량이 있습니까? 없어요. 이때 음봉은 전부 다 가짜 움직임입니다. 실제로 세력들이나 개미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을 경우에는 저렇게 매도 거래량이 적을 수가 없어요. 빠져나갔다는 건 전부 다 흔적을 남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없죠. 자, 결론적으로 앞서 이전 관점과 함께 말씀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던 단소, 피보나치 뭐 삼팔이 구간 지지, 그리고 육십일선 지지, 그리고 채널 하단부 지지, 요렇게 지지 구간이 강력하다는 것을 봤을 때 지지가 강력하면 다시 반등이 나오죠. 그럴 수밖에 없는 자리. 그리고 큰 조정이 있었을 때 어떤 가짜 하락들, 이런 거를 미루어 보면요, 이 세타퓨엘은 이 채널을 깨면서 저점을 깨면서 움직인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중단부까지는 쉽게 노려볼만 하고, 더 나아가서 채널 상단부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이 돌면서 이전 거래량들까지 싹 다 소화하게 되면요, 세타퓨엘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오백 원대입니다. 오백 원대까지. 다음 주요 매물대가 오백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큰 시나리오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세타퓨엘은 현재 자리에서 정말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매수 적기의 코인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요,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그러니까 영상만 보시고 위험하게 투자에 나서진 마시고요. 자, 보시면 오전 열 시에 나갔던 세타퓨엘 영상에선 좀 늦게 여러분들이 보겠죠. 세타퓨엘 이렇게 제가 실시간 타점 그리고 시장 대응법 전부 다 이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다 함께 다가올 폭등장 여기 계신 천 명이 넘는 분들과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방 입장하실 분들은요, 고정 댓글에 링크로 입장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 세타퓨엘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